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업비트 급등 코인 하나 추천을 드릴 건데요. 최근에 미국 코인 시장이 뜨거워지면서 이것에 대항하기 위해 조만간 중국 코인 시장의 개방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호재에 따라서 급등할 만한 중국 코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바로 네오코인인데요. 보시다시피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 앞으로 네오 삼 점 영까지 이 업그레이드 호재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잠시 분석을 드리면 최근에 나왔던 급등 이후에 현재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은 받고 있지만 현재 차트상으로 중요 지점을 이탈하지 않고 최근에 급등에 비해서 지금 조정이 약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매수세가 강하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따라서 추후에 상승 가능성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 눌릴 때 구매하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공개 방송에서는 이렇게 뭐 얼마에 사서 얼마에 손절하고 얼마 얼마에 대응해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면 종목 리딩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이 매수 매도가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소통방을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독자 소통방 지금부터 참여하시는 방법 바로 설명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호로 소통방, 이렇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소통방 이렇게 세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영상 하단의 댓글로도 소통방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하단의 댓글로 소통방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땡땡땡땡 이렇게 남겨주시면 모든 신청이 완료가 되신 겁니다. 자, 하루하루 매일 급등 종목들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통방에 계신 분들만 저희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하는 라이브 방송도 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 정말 졸업을 하고 싶다면 이 라이브 방송을 보면서 좀 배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급등 종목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정말 극대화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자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신청해주신 분들은 따로 소통방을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럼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 트레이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